자, 저희 저희 이번 판 왼쪽으로 갑니다. 자, 여기가 플레마라고 하거든요? 존나 웅장하게 서있네.
사랑을 전부 치워드릴게요.
자, 외부조는 어떤 고충을 겪고 있었을까요?
조심하세요.
아, 진짜 이펙트 때문에 하나도 안 보인다. 야, 이거 이펙트 진짜 패치해야 돼. 이거 안 보이게. 내 것 때문에도 안 보이는데 파티원 때문에 보이지가 않아.
태워드릴게요. 화낼 거예요.
아니, 이게 댕라 스킬들이 파티원 이펙트 꺼도 다 보여서 그래. 영감님 나오지, 댕브레스 나오지, 배택 나오지. 예, 끈 거예요. 이거 끈 거예요.
태워드릴게요. 화낼 거예요. 다녀오세요.
어, 야, 그래도 외부조는 할만할지도? 어, 슈아도 있네? 지금 보니까? 방송 들으실지 모르겠지만 공대장분들은 공대장 그 뭐야 일 번 판 거기 에스더 있을 거예요. 에스더 쓰세요.
모두 태워드릴게요.
어, 슈아가 또 찾네.
다녀오세요.
근데 님들 제가 이런 말하기 좀 뭐한데 그 지금 퀘스트에 보상이 있잖아요. 지금 이 퀘스트, 아, 기절 걸렸네? 퀘스트에 이게 있다는 소리는 결국 두 캐릭들로 재료는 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조금 걱정할 필요 없답니다.
어느 정도는.
저리 가세요.
두 캐릭 메인 그 퀘스트만 시켜도.
조심하세요.
어우, 야, 개 아프네. 근데 근데 메인만큼은 아니야. 이야, 메인 하다가 여기 오니까 아주 그냥 천국이네, 천국.
저리 가세요. 혼나야겠어요.
메인 진짜 지옥 맛 좀 봐라.
다녀오세요.
아, 야, 근접 캐릭터들 너무 불쌍하다. 야, 이 정도면 이제, 야, 이 정도면은 하루도 피흡 줘야 돼, 이 정도면. 아니, 그게, 이게 진짜 말이 안 되는 게,
조심하세요.
이 정도의 댐지를 해놓을 거면은 캐릭터들 다 피흡 하나씩은 줘야 될 것 같은데? 아니, 릴리도 피흡인데 뒤지는데 이거 이제는 진짜 줘도 되겠다, 이 정도면.
다녀오세요.
아, lag lag lag. 오케이, 잡았다. 오케이, good. 어, 영 점 일 퍼센트 차이 좋습니다. 여기는 아픈 게 없으니까 이제 나가서 나가요 나가요. 나가서 다시 들어가는 거야. 아니야, 나가서 또 들어가는 거야 우리가. 여기서 이제 여기가 잡아야 되는데? 어, 잡았다 잡았다. 우리가 똥개 갈까? 그쵸, 레르펜느는 지금 삼 번 파티가 잡고 있는 거지. 우리가 똥개 옴.
둥실둥실. 요리.
근데 야, 플레마 처치 이거 왜 안, 안 깨져?
다녀오세요.
아, 플레마는 노멀캐예요?
화낼 거예요.
아, 그렇구나. 야, 똥개 좀 아픈데? 잠깐만.
뜨거우니 안녕하세요.
지금 아마 저기 직검님이 하루인데 저분 캐시 물약 존나 먹으면서 하고 있을걸?
가요. 화낼 거예요.
근데 야, 이 정도면 이제 하루 진짜 피읍 하나는 줘도 된다고 생각해 나는. 이 정도의 난이도라면.
화낼 거예요.
아니, 하루뿐만 아니라 에프넬도 그렇고 그냥 모든 캐릭터를 이제 피읍 하나씩은 줘도 될 것 같아.
볼까요?
야, 이건 너무 힘들잖아 근접들이.
안녕하세요.
야, 왜 똥개가 세 마리야? 거기 하나 따로 잡지 말고 모아서 잡자.
화낼 거예요. 저리 가세요. 혼나야겠어요.
아, 근데 모아놨더니 도망가네. 아니, 이 싸가지 없는 년들.
볼까요?
야, 무조건 댕라가 있는 쪽으로 와 님들. 댕라가 배택 써야 되니까 댕라 있는 쪽으로 모여. 우리가
화낼 거예요.
많은 쪽이 아니야. 댕라 있는 쪽으로 가. 우리 무조건. 알겠지? 댕라 쪽으로 모이자. 댕라 몰아줘. 최고 좋은 직업이야 여기 지금.
조금 피곤하네요.
아!
걱정할 필요 없답니다.
댕라가 배택만 잘 쓰게 해줘. 그러면 돼.
화낼 거예요.
<laughs>
빙글! 다녀오세요. 먼지가 많군요. 전부 태워드리기 화낼 거예요. 떨어지세요. 혼나야겠군요. 다녀오세요.
일단 제가 막 굳이 막 뭘 말할 필요가 없는 게 그냥 얘네 서브는 진짜 서브예요. 그쵸?
다녀오세요.
그렇다고 근데 서브가 약한 사람들 넣기에는 좀 애매한 게 서브를 잡아야 결국 메인 파티가 좋아지기 때문에.
다녀오세요. 혼나야겠어요. 태워드리기 화낼 거예요.
<laughs> 아니 노래가 나오긴 하는데요, 사운드에 묻혀서 나도 안 들려.
가세요. 시간이에요. 하고 있어요. 빙글! 볼까요? 태워드릴게요. 화낼 거예요.
아 진짜 똥개 개싸 돌아다니네.
저리 가세요. 혼나야겠어요.
뉴비들 못하는 컨텐츠네. 아니 이걸 왜 뉴비가 자꾸 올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 최종 컨텐츠예요. 뉴비는 못 오는 게 맞아요.
태워드릴게요.
죽었냐? 왜 안 열려? 어 됐다 됐다. 자 나가자. 야 우리도 하나 더 깨러 가자. 아니 야 덱라를 이길 수가 없네. 비슷비슷해도. 덱라 상향된 게 확실히 좋아졌나? 아! 여기 벌써 깨고 들어간 거야? 안된다. 나도 들어가고 싶다. 서브는 이제 끝났어. 다 돈 거 아니야? 어 뭐야 안 했네? 그렇네. 감사. 아니 나 어쩐지 여기 나는 내가 생각한 게 여길 먼저 깨고 또 들어간 줄 알았어. 저쪽 팟이. 야 그러면은 어떤 서브는 두 번 깨고 어떤 서브는 세 번 깨고 이러네? 저쪽 파티가 라면이 됐네 그럼.
태워드리죠. 다녀오세요.
야 여기는 보스 레이드랑 똑같은 거 같은데?
혼나야겠어요. 다녀오세요.
이거 회피로 피하고 여기 가만히 안에 있으면 돼.
다녀오세요. 일어나세요.
아 패턴 되게 단순하네. 이거 터지고 또 터지고. 그냥 여기 되게 단순한 패턴밖에 없네.
조금 아파요.
워페어. 야 슬래시 워페어 쓰다 죽었나봐.
다녀오세요.
여기는 없을 거예요. 여긴 서브조라서 이 패는 없고 그냥 이것만 깨면 되는 것 같아. 여기가 훨씬 쉬운데? 솔직히 플레마보다 쉬운데. 야 우리가 메인 팟 한번 하고 와서 그런가? <laughs> 아니 우리가 메인 한번 깨고 와서 얘 패턴을 알거든.
태워드릴게요. 화낼 거예요.
뜨거운 조심하세요. 시간이에요. 살아볼까요? 먼지가 많군요. 전부 풀어드릴 돌아가요.
여기가 상대적으로 되게 쉽다. 어? 야, 쉽다는 말 취소! 아, 잠깐만! <laughs> 야, 야, 쉽다는 말 취소!
뜨거운 힘 조심하세요. 이제 잘 시간이에요. 모두 치워드릴게요. 해볼까요?
그럼 그렇지.
화낼 거예요.
가지마. 가면 죽어.
살아볼까요?
야, 그래도 좀 약한 그건가?
눈 피하지 마세요. 저리 가세요.
어, 얘 이건 그냥 약간 분신 같은 거라 메인보단 약한가 봐.
조심하세요. 시간이에요. 태워드릴게요. 화낼 거예요.
뭔 놈의 대사도 나오네.
다녀오세요. 눈 피하지 마세요.
어, 근데 피 많다. 야, 어쩐지 너무 쉬웠어 아까.
전부 태워드릴 화낼 거예요. 다녀오세요. 혼나야겠어요. 해볼까요? 조금
아! 아, 이게 가장 극혐이야.
걱정할 필요 없어요. 피하지 마세요. 뜨거운 조심하세요. 시간이에요.
어, 그러게. 이 정도면은 메인이랑 서브랑 비슷비슷할 듯?
다녀오세요. 저리 가세요. 혼나야겠어요. 다녀오세요. 조심하세요. 시간이에요. 화낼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날아다녀가지고 힘들어.
볼까요?
오야, 피 뭐야 이거. 피 뭐야 방금.
돌아가요.
얘 아래에 빨간 장판 생기면은 그냥 얘랑 붙어있어. 그럼 안 죽더라.
다녀오세요. 피하지 마세요. 조심하세요. 시간이에요.
아오, 진짜 가시성 극혐이네. 어, 그래, 이 패턴 안에 있으면 안 죽던데?
전부 다녀오세요. 피하지 마세요.
네, 여기는 서브조라서 제가.
화낼 거예요.
어, 야, 내려 찍는다. 또 들어가서 죽을 뻔했네.
다녀오세요. 저리 가세요. 혼나야겠어요.
어, 야, 뭐야, 왜 죽었어?
걱정할 필요 없답니다. 피하지 마세요. 조심하세요.
채워드릴게요. 화낼 거예요.
야, 근데 레이드 어려워서 재밌긴 한데 뭐가 뭔지 안 보여가지고 그게 화나. 그것만 아니면 진짜 괜찮은 것 같은데 이번에 레이드 잘 만들었는데? 그거 아니면? 패턴 피하고 파괴하고 하는 거는 어느 게임이나 국룰이니까 그렇다 치고 하는데 파괴를 할 수 없을 만큼 안 보여서 문제야. <laughs> 그게 안, 그게 문제야 그게.
다녀오세요.
메이즈 내 이상현상 감지 뭔데?
채워드릴게요.
어, 잡았다. 우리 잡았어.
채워드릴게요.
와, 힘들었어. 우리가 세 개 잡은 거야 서브. 야, 간신히 덱라를 물리쳤다 내가. 그냥 들어가고 서브 한 명이 이렇게 세 개 깨주는 게 맞을 때. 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메인 해냈구나. 자, 그러면 이번에는 어, 서브 누나 한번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자, 이번 팟 오른쪽 갑니다.
둥실둥실. 전부 치워드리죠. 다녀오세요.
야, 얘 왜 이렇게 덩치 커졌냐?
조심하세요.
아니, 얘 왜 이렇게 커졌어?
저리 가세요. 혼나야겠어요. 다녀오세요.
아니, 안 보여요 누나, 제발.
마세요. 조심하세요.
어, 야, 얘는 좀 아픈데?
조금
<laughs> 얘, 얘 좀 아픈데요?
걱정을 다녀오세요. 빙글빙글. 저리 가세요. 혼나야겠어요. 채워드릴게요. 화낼 거예요. 다녀오세요.
죄를 지은 자에게 낙인을 새깁니다. 이게 무슨 낙인이지?
해볼까요?
야야, 이 새끼 이상한 주문 외치는데 뭐야 이거?
조심하세요. 잘 시간이에요. 많군요.
어, 야, 이거 부셨으니까 됐나?
다녀오세요.
오, 야야, 부시니까 됐다. 레 광기인데요 저거?
다녀오세요. 혼나야겠어요. 뜨거우니 이제 마세요. 시간이에요.
아니 뭐해 죽은 거야? 야, 우리 찐따들만 죽잖아 자꾸.
필요 없답니다.
아유 이거 진짜 나도 댕라하고 싶네 갑자기. 아, 물론 그렇다고 댕라가 막 무지성으로 편하다 이런 얘기는 아닙니다. 상대적으로 지금 좀 편한 것 같아서. 제가 옛날에도 부세 하드 할 때, 요즘은 이제 부세 매니악이죠? 거기 할 때 댕라로 돌았잖아. 화나가지고. 경직 때문에 화나가지고.
피곤하네요.
야, 이 레르펜도 좀 어렵다.
필요 없답니다.
아니야, 뭐해 죽는지 모르겠어. 어, 전멸기 터졌어 방금.
다녀오세요.
아, 부세 매니악이 그 이름만 바뀐 거예요. 옛날에 그 부세 하드가 부세 매니악입니다.
먼지가 많.
명칭이 바뀌었어요. 그냥 솔로가 노멀, 어, 옛날 그 부세 노멀이 이제 하드.
태워드릴게요.
야, 누나가 어렵네. 아이씨, 아니 뭐해 죽는 거야 도대체.
걱정할 필요 없답니다. 조심하세요. 잘 시간이에요.
아니 이건 시야가 너무 처절해. 시야만 좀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는데 안 보여 시야가.
볼까요?
<laughs> 저분 채팅 치다가 뒤졌어.
조심하세요. 태워드릴게요. 잘 시간이에요. 태워드릴게요. 저리 가세요. 혼나야겠어요.
예, 맞아요. 저거 레펜 끝나야 이제 여기도 같이 열리는 거라. 야, 레펜이 좀 빡센데?
태워드릴게요. 화낼 거예요.
아, 진짜 야, 여기가 어려운데 좀?
조심하세요. 시간이에요. 먼지가 많군요. 전부 태워드릴게요. 핑크 혼나야겠어요.
아니 왜 이렇게 싸돌아다니는 거야 여기?
마세요. 화낼 거예요. 볼까요? 조심하세요. 시간이에요. 돌아가요. 가요. 태워드릴게요. 화낼 거예요.
레알 이게 무슨 레이드고.
다녀오세요. 마세요. 조금
아니야 이거 진짜 뭐가 자꾸 터져. <laughs> 야, 전멸기야, 전멸기 빨리 때려. 전멸기 터진다. 나 또 죽기 싫어. 제발 터뜨려. 레펜이 조금 상대적으로 어렵네요. 너무 싸돌아다녀서. 약간 메인급인 것 같은데?
볼까요?
공팟 부활러시 하면 가능은 할 듯. 근데 누군가 부활러시 안 해주면은 그대로 그냥 터질 듯?
피곤하네요. 걱정할 필요 없답니다. 다녀오세요.
저리 가세요.
낙인 디버프 오중첩 되고 쳐맞으면 뒤진다. 아, 나 그럼 이미 오중첩인데 이제 뒤질 예정인가?
조심하세요. 아니에요. 먼지가 많군요. 자꾸 세워드리 세워드리 편할 거예요. 다녀오세요. 마세요. 붙어볼까요?
아우 진짜 진짜 너무 힘들다. 아니 진짜 레르펜느 개극혐인데?